화장실 악취, 물때, 소변기, 힘든 청소? 이젠 붙이십시오. 착착착 일 초 착. 젤로샷 변기 세정제. 주사기처럼 누르면 착착 붙어. 물만 내리면 알아서 변기 청소해주고 세정, 탈취, 항균, all kill. 화장실 전체 은은한 향기까지 팡팡팡.
아, 상쾌.
시간이 지나도 깨끗하게 향기롭게 확연히 다른 차이. 젤로샷 변기 세정제. 비밀은 강력한 접착 젤리형. 젤리 속에 함유된 세정, 항균, 탈취 성분이 물과 만나 소량씩 녹으면서 변기 표면으로 쫙! 강력한 청소 효과. 매일 손질하는 힘든 청소와 직접 비교해보세요. 물만 내리면 자동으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청소 끝!
와, 뭐가 이렇게 쉬워?
끈끈한 기름때도 젤로샷을 붙인 곳에 물만 뿌리면 말끔하게 다 씻기는 효과 정말 놀랍죠? 수조형, 걸이형, 교체 불편 NO! 착착착! 일 초면 착! 철석 붙는 귀여운 플라워 모양. 소변 자국 심한 업소 소변기에도 착! 물때 방지 늘 하얗게 깨끗하게.
소변기, 양변기 다 착착 붙여만 두면 청소할 일이 없어요. 너무 편해요.
청소하기 힘든 업소형 소변기는 물론 다양한 변기에도 오케이! 주조 뚜껑 열어놓는 번거로움 NO! 일 초 착! 한 번 붙이면 오래오래. 하루 단돈 약 육십팔 원꼴의 초경제적 효과. 다 녹으면 흔적도 남지 않고 변기에 색배임 염려도 제로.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향기 가득. 집에 손님 왔을 때도 향기로 즐겁겠죠?
솔질할 필요도 없고 오래가고 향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
허리 아파 변기 청소 힘든 부모님들도 착! 화장실 청소 싫어하는 남성들도 착! 업소 소변기도 늘 깨끗하게 착! 카페, 음식점 화장실도 착! 화장실은 우리 집의 얼굴 일 초 착! 젤로샷 변기 세정제. 얼마나 오래 쓰는지 보십시오. 스틱 한 개당 약 이 개월치 분량. 라벤더향 스틱 세 개, 레몬향 스틱 세 개, 총 스틱 여섯 개.
무려 약 일 년치 분량, 어마어마한 양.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세트 약 이 년치 분량 구매 시 일만 원 추가 할인에 찬스까지. 하루 단돈 약 육십팔 원꼴로 변기 청소 끝! 잠깐! 모양, 색상만 흉내낸 세정력 약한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항균, 탈취 테스트를 완료한 정품 젤로샷이 맞는지 꼭 확인하세요.
꽃 모양이 너무 귀엽고 색도 너무 예뻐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디퓨저 없이도 욕실 들어갈 때마다 향기가 솔솔 나서 정말 쾌적해요.
일 초 착! 젤로샷 효과 직접 보세요. 끈끈한 기름때도 젤로샷을 붙인 곳에 물만 뿌리면 말끔하게 싹! 오염물질을 뿌렸을 때도 깨끗하게 다 쓸려나가죠. 하나, 일 초 착! 변기 자동 청소. 주사기처럼 누르기만 하면 일 초 착! 힘들게 솔질 안 해도 물과 만나 녹아 흐르며 자동으로 변기 청소. 시간이 지나도 깨끗하게 향기롭게 확연히 다른 차이.
물만 내리면 청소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둘, 다양한 곳 일 초 착! 일 초 착착착! 변기 속속들이 청소는 기본. 자주 막히는 변기 뒤 배관 속까지도 깔끔 청정한 청소 효과. 청소하기 힘든 업소용 소변기는 물론 다양한 변기에도 오케이! 세면대에도 타일벽에도 욕실 거울에도 배수구에도 착착 깨끗하게 청소 완료!
청소해도 물때가 금방 끼는데 알아서 청소해주니까 정말 편하네요.
셋! 일 초 착! 때, 세균, 냄새를 한방에 안 떨어지는 강력 접착 젤리형. 젤리 속에 함유된 세정, 항균, 탈취 성분이 물과 만나 소량씩 녹으면서 변기 표면으로 쫙! 강력한 청소 효과. 귀여운 플라워 디자인. 향기가 솔솔 나니까 욕실의 분위기 메이커. 공인기관 유해 성분 불검출 완료로 안전하게. 안전기준 적합신고 확인. 안심 사용. 스틱 한 개당 약 이 개월치 분량. 라벤더향 스틱 세 개, 레몬향 스틱 세 개, 총 스틱 여섯 개. 무려 약 일 년치 분량. 어마어마한 양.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세트 약 이 년치 분량 구매 시 일만 원 추가 할인에 찬스까지. 하루 단돈 약 육십팔 원꼴로 변기 청소 끝! 잠깐! 모양, 색상만 흉내낸 세정력 약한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항균, 탈취 테스트를 완료한 정품 젤로샷이 맞는지 꼭 확인하세요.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사용해보세요.